Every single day, silent words upon a page fill my heart with love too deep to gauge.
이번에 뮤지컬 시라노에 참여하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쁘고요. 오랜만에 작품에 참여하는 건데 그게 시라노여서 더없이 기쁩니다.
너무 좋은 작품에 캐스팅돼서 너무 영광이고 많은 걸 배우고 또 느끼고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큰 작품에 참여할 수 있게 돼서 되게 설레고요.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멋지고 아름다운 음악과 드라마가 한데 어우러져 있는 이 대작 시라노에 너무나 훌륭하고 멋져진 선배님들과 함께할 수 있게 돼서 벌써부터 설레입니다.
굉장히 사랑스럽고 모든 남자들이 사랑할 만한 그런 아름다운 여인인 거죠. 굉장히 많은 것들을 배울 수 있을 거라고 저한테 너무 좋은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정한 오빠만 믿고 가려고요.
록산 역에 제가 굉장히 잘 어울릴 거라는 얘기를 듣고 대본을 읽었거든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캐릭터라고요. 멋진 두 남성의 사랑을 받는데요. 그 멋지다는 게 외모와 감성이 될 수가 있어요.
네, 크리스티앙은 젊고 아름다운 미모를 소유한 시라노의 동료이자 군인인데요. 록산이라는 여자를 사랑하고 있는 아주 멋진 청년입니다.
진실한 사랑을 찾아가는 열정적인 남자라고 할 수 있어요.
대본 읽어봤을 때 너무 재밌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음악도 듣고 음악과 대본이 정말 훌륭하구나, 그 작품의 매력에 더욱더 빠져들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아, 너무 좋아요. 우리나라 사람의 어떤 그 안에 있는 그 어떤 무언가의 어떤 정서를 크게 건드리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 진짜 완전 매료가 돼가지고 계속 듣게 됐거든요.
시라노 자체가 언어의 마술사처럼 그런 감정들을 표현해내는 것이 너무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록산에 대한 그런 편지에서 느껴지는 시와 같은 언어들이 너무 좋았어요.
액션씬이 들어가니까 가짜가 아닌 정말 합이 잘 맞는 씬을 위해서 체력도 좀 많이 길러야 될 것 같고요. 연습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And this romance will live forever. Time will never, ever sever all the
그동안 같이 공연했었던 배우분들도 있고 새롭게 만나는 분들도 있는데 어떤 작업 결과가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고전극은 진짜 완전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되고 더 좋은 작품으로, 더 멋진 작품으로 관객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넘어야 될 산을 만난 것 같습니다. 잘 넘고 싶고요. 많은 것들을 배우고 또 느끼고 즐기면서 열심히 잘 하겠습니다. 많이